스스로 이렇게 뭐 좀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?
자가진단 같은 거?
네네.
네, 있습니다. 내가 퇴행성 관절염이 아닌가 할 때 이것만 확인해 보면 되는데요. 바로 소리입니다.
소리?
소리요?
소리.
소리?
아, 저는 이해가 될 것 같아요. 저는 목을 이렇게 돌리면 서걱서걱 소리 나고요.
그건 다 나요.
아, 그런 거예요? 아, 그건 정상이구나.
네. <laughs> 안 나시는 분 있나요?
<laughs> 정상이.
정상은 아닙니다.
나고요.
<laughs>
정상 아니래요.
저는 안 나.
이런 비슷한 경험 가진 분들 많지 않아요?
맞아요.
그죠?
아, 맞아.
많아요.
소리 나, 몸에서.
궁금하다.
바로 이제 무릎을 구부리고 펼 때 나는 소리를 확인하는 건데요.
네.
네.
들려드린 소리 중에 퇴행성 관절염일 때 나는 소리가 어떤지 한번 맞춰보시기
네.
어떤 건지.
바랍니다.
네.
아.
네, 네.
네.
첫 번째 소리입니다.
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.
응?
에이,
뭐 이거는
딱밤 아니에요? 딱밤?
이거네,
이건데?
딱밤!
이거.
이거?
딱 하는 뭐 일반적인 소리인데요.
이거. 네.
네, 자, 첫 번째 소리 잘 기억해 주시고요.
네. 네.
다음 두 번째 소리입니다.
응?
뭐야?
아니, 무슨 뭐 대나무 밟는 소리 같은 게 나는데요?
이거는 뭐 누구 후려치는 소리 같아요.
네.
요거는 몸에서 나는 소리는 아닌 것 같은데.
그러니까 이게 대나무 쪽 찢어지는 소리
짝짝. 응, 네네.
맞아.
같은 게 나는데요?
자, 마지막 소리입니다.
네.
시계추 아니야?
어디 눈.
뭐 이렇게 긁어내는 소리인데?
긁어낸 소리 아니면 기계가 돌아가는
응.
아니면 이렇게 갈비 뜯는 소리인데, 이렇게.
소리.
갈비를 그렇게 뜯어요?
와. 이건 세 개 중에 하나는 분명히 퇴행성 관절염의 무릎에서 나는 소리라 이거죠.
네. 네.
네.
이 선생님 뭐 몇 번 같아요? 이 교수님.
저는 이거는 뭐 아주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1번이 좀 저는 이제 다리에서 났던 소리가 딱딱
1번.
응.
소리였기 때문에 조금 더 가깝지 않겠나.
똥내 누님은?
네.
네, 저도 1번으로 하는데요.
네, 1번, 1번.
두 분하고 좀 달리 가겠습니다.
네.
초고속 이제 마이크로 대해서 소리가 나는 거잖아요.
네.
엄청 시끄러울 것 같아요. 2번. 2번이 제일 시끄러웠거든.
아.
2번.
네네네.
2번이면 거의 으스러지는 소리?
저는 3번.
응?
제가 LA 갈비나 뼈 이렇게 뜯을 때 세 번째 소리, 그 비슷한 소리가 탁 뜯는 소리가 났거든요.
아, 그 소리가 났어? 소리가 났어요?
아.
야, 궁금한데?
그래서 혹시 비슷한 뼈니까.
네.
열띤 토론과 다르게 좀 허무하지만
네.
네.
네네.
예, 세 가지 소리 다 퇴행성 관절염일 때 나는 소리입니다.
세 가지 소리 다?
아니, 근데
그럼 사람마다 소리가 다르다는 거네요?
네, 맞습니다.
유형에 따라서?
어디서 그런 소리가 나요?
어머.
바로 이 관절 주위 인대나 힘줄이 마찰이 발생하고 심하면 연골이 부딪히면서 나는 소리인데요.
아,
무릎의 컨디션에 따라 소리가 났다 안 났다 할 수는 있어요. 하지만 이 무릎의 붓기 그리고 통증이 동반되면서 이런 소리가 난다면 퇴행성 관절염을 강력하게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.
아.
아, 저런 소리가 나는구나.